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롯데에서 나온 바삭바삭한 이 느낌이 좋다 크런키 초콜릿인데요. 초콜릿 가공물 삼십사 그램에 백, 백, 백팔십오 킬로칼로리. 어우, 칼로리가 높긴 높다, 초콜릿이. 그렇죠. 자, 롯데제과에서 나온 거고요. 뭐 백설탕, 코코아 뭐 다양한 것이 들어가 있고요. 역시 뭐 당류가 좀 많을 것 같은데 당류가 십오 그램. 이게 몇 그램짜리였죠? 어, 삼십사 그램인데 십오 그램이니까 한 거의 한 반 정도가 그냥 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<laughs> 옆에서 조카님이 와 계신데 제가 먹은 게 아니고 조카가 먹는다고.
안 보여.
아, 이거 오래간만에 본다. 초콜릿 진짜 오래간만에 뜯어보는데요. 자, 조카님께서 먹는다고. 자, 사셔가지고 편의점 갔다가, 자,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뜯어진 거 하나 먹어봅시다.
삼촌.
이렇게 속에 과자 들어있는 초콜릿인데요.
삼촌 게임은 안 찍어, 근데?
음, 괜찮네요. 그냥 바삭하고 그런데 좀 달긴 달다.
삼촌 게임,
감추 게임 안 하잖아요. 먹어.
게임은, 에이. 내 거면 먹어.
<laughs> 야, 야, 야.
<laughs>
너, 너, 너 왔다 갔다 하면 여기 그냥 다 지저분해져. 그냥 먹는 것 때문에 막 레고 막 바닥에 다 떨어지고 말이야. 맛있어요?
예.
<laughs> 맛있게 많이 드세요.
응.
근데 연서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돼. 설탕 너무 많이 들어서. 알았죠?
오늘 이거 한 개 먹은 거거든.
너 아까 좀 아까 먹었거든? 너 좀 아까 먹었어?
아, 아니야.
안 먹었어?
이 초콜릿 하나를 한 개야.
아까는 초콜릿 먹었어? 안 먹었어?
아, 이 초콜릿 종류를 한 개 먹었다고!
아니, 좀 아까 초콜릿 먹었어? 안 먹었어?
먹었어.
<laughs> 자, 맛있게 드시고요. 인사하세요.
안 먹었어.
네. 자, 이상 롯데 크런키 초콜릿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